여호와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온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 시편 7편을 생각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많은 적들에 에워싸여서 평생 고생하고 살았는데 그때마다 적들을 대적해 이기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중요해요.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는 삶을 살았어요. 골리앗을 때려 눕힌 죄로 그것 때문에 차기 왕은 사울의 공로는 천천이고 다윗의 공로는 만만이라고 막 주민들이 노래하고 애들이 노래하고 그러니까 사울이 막 시기 질투심이 나가지고 시기 질투심이 심하면 막 악마가 찾아들어요. 악마가 걸리면 마귀 귀신 들려서 그래서 막 그냥 막 어떻게 하든지 사울이 나중에 장인이지 않습니까? 다윗을 막 잡아 죽이려고 요새 말로 군대를 풀고 경찰을 풀고 정보를 풀고 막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뭐 아이고, 옥죄 오는데 뭐 어떻게 피할 수 없죠 뭐. 근데 정말 적진 속에 또 포위가 된 상태에서 적진 속에서 외진데서 이렇게 다는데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일마다 때마다 심지어 외국 가서도 뭐 미친 채 하면서 망명, 블레셋 망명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이제 다윗은 훗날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받아서 왕이 되고 대왕 다윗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왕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은 다윗이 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주께 피하느냐. 그 모든 이 군대, 모든 정보요원, 모든 <laughs> 경찰, 좁혀오는데 도가니 든 쥐인데 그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무릎 꿇어 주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가 나를 구해달라고. 피하는 게 뭐 하나님께 붙어있는 거지, 하나님을 향하는 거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말씀 듣는 거죠. 하나님 인도를 받는 거죠. 이렇게 늘 하나님을 찾는 삶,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 인도를 받으려고 하고 그것이 하나님께 피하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죽이려는 모든 세력들이 뭐 십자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그 분위기가 되죠. 근데 그때마다 주님은 새벽에 기도하시고 밤에 기도하시고 금식 기도하시고 철야 기도하시고 산기도하시고 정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늘 주님께 외진데 주 하나님께 피하는 중에 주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고 주의 능력을 받고 때가 돼서 십자가 주님의 은총 주 하나님의 은총 중에 십자가 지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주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렇게 이런 평생 우리는 주 하나님과 손잡고 사람과 손잡으려고 하지 말고 세상과 손잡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과 손잡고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조지 뮬러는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는데 고아들 먹여 살린데 뭐 어떻게 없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한테 바짝 붙어가지고 이게 산 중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뮬러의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신비한 은혜 분위기가 나와서 그래서 고아들을 먹여 살렸다고 합니다. 우리 힘들고 어려운 세월 살 때, 병약한 세월 살 때 주님께 달라붙어 주님 달라붙는 주님께 피해 다니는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중요한 거죠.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영원히 거기서 살리. 제가요, <laughs> 중학교 때부터 예수 믿어가지고 기도한 중에 주님께 의지하고 살았는데, 그때 중학교 때 저를 전도한 교장 장로님께서 이 찬송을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어디 가든지 주 날개 안 밑에 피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라고 기도하면서, 어디 가서 교장 장로님이 어디 가서 은혜를 받고는 이 찬송 누가 예배 시간에 나와서 독창했는 거예요. 이 찬송 은혜 받고 우리한테 가르쳐 주는데, 그거 감동받고 배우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어릴 때 음치라서 노래를 잘못 불러요. 그런데 그래도 이 찬송 생각하면서 평생 살았는데, 신학교 가서 내 친구 기타 치면서 노래 잘하는 친구였어요. 이 찬송 보는데 이걸 항상 못해요. 영원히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이고 이거 안 돼. <laughs> 이거 뭐 구절구절했다는데 그 친구한테 구박 먹어가면서 이 찬송 부르려고 했었습니다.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이렇게 정말로 저도 뭐 객지에 나와서 고등학교 때부터 객지에 나와서 연탄가스로 죽을 뻔한 게 교통사고나 죽을 뻔, 뭐 깡패 같은 놈들한테 맞아 죽을 뻔하고 사건 이런저런 사건 사고 만나고 힘들고 어려운 세월 막 그래서 뭐 이게 뭐 어떤 제 혼자 의식주 문제 학비까지 뭐 해결해야 되니까 애들 과외 지도하면서 뭐 언제든 이 잘 안 될까 봐 그 또 뭐 과외 지도하면 뭐 자기 교사들 잡아간다고 근데 직장에 떨어져 아무것도 못하는 그래서 막 불안 초조 긴장 갈등 그런 삶을 살았는데 공부를 못하고 따라갈 수도 없고 뭐 어려운 세월 살았는데 나는 그래서 막 몸이 빼빼 마르고 코피 터지고 잠 못 자고 밥 먹은 거 다 체하고 그런 세월 살았는데 주님께 아침 저녁으로 채플실에 학교 채플실에 가서 울며불며 기도하고 매달렸죠. 난 그것 때문에 어려웠기 때문에 남보다 더 많이 울며불며 기도했다고 생각합니다. 울며불며 기도했어요. 그때도 누가 구한록, 우치무라 간조가 쓴 구한록이라는 책을 눕혀준, 그건 평안을 구하는 책이에요. 근데 그 책의 결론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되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 기도한 주면 정말 오늘날 지나고 보니까 좀 주 하나님의 품에 피하며 삶을 살았어요. 그랬더니만 아무것도 남 못하지만, 아무것도 못하지만 교회 목회를 하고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고 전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주 날개 안에 품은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알바같이 수일이 서울 성북구 수유리에서 수유리 한신대학에서 그 창동 지나가지고 뭐 중랑천 지나가지고 요새 생각 중랑천 중계동에 그 신원산업산업 우리 장로님이 경영하는 그 나염 공장에서 가서 새벽마다 야간 작업한 사람들 또 주간 작업한 사람들 그 교체하는 시간에 한 30분도 안 늘 매일 예배인도 했는데 그 장로님, 사장 장로님, 김인수 장로님인데 이분은 뭐 회사가 잘 안 되면 그냥 가서 교회 가서 무릎 꿇고 앉아 있는 거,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 읽으면서. 또 가정에 뭐 그 둘째 아들이 문제가, 둘째 아들 뭐 환란, 가정에 바람 잘 날 없어요. 둘째 아들 때문에 싸움이 일고 뭐 나리가 다 집어던지고. 그러면 주 날개 밑 피할 데가 교회니까 성경 찬송 가지고 자가용 타고 앉아서 교회 가서 울며 불며 무릎 꿇어 있는 거예요. 무릎 꿇어 울며 불며 기도하는. 그 장로님 생각하면 뭐 사업이 안 될 때, 가정 불화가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애가 아파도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있으면 그 언제든지 주일만 있죠. 주간에 언제든지 교회 열쇠가 있으니까 교회 가서 무릎 꿇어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결국은 그분이 그 사업에 성공하고 가정 식구들 이기고 나중에 뉴욕에 이민 가서 크게 사업을 일으키고 잘 섬기다가 갔는데 그 뉴욕 공동묘지 가서 제가 그분 맏아들하고 가서 많이 울었습니다. 장로님 생각하면서. 험악한 세월, 힘들고 어려운 세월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때마다 쌍시옷 바람하고 술 담배하고 그냥 뭐 치고박 싸우고 그러지 말고 뭐든 다 세상 뒤라고 새벽마다 또 시간만 있으면 주님께 무릎 꿇어 기도하는 중에 주 날개 안에 피하는 중에 주님의 보호를 받고 주님으로부터 위로와 평안을 얻고 세상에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에 이겼다. 주님의 보호를 받고 주님의 승리를 경험하고 막으시고 열으시는 성령 인도를 받아서 승리하여 그래서 험악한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고 또 그 사랑을 경험하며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나누고 평안을 얻어 많은 사람들 평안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살아있는 주 날개 밑에 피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